이천이십일 년 전국 입주 물량을 살펴보면 수요는 이십육만 삼천 세대, 공급도 수요와 비슷한 이십육만 사천 세대로 적정한 수준으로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세종시, 강원도 대구가 과잉 공급지역, 인천, 충북, 대전, 광주, 전남, 부산이 적정 공급지역, 서울, 충남, 전북, 경북, 경남, 울산, 제주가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그럼 오늘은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특별시로 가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는 이천이십일 년 공급 이만 팔천 세대, 수요는 사만 구천 세대로 이만 세대가 적은 공급 부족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기간별로 살펴보면 수요는 연평균 사만 구천 세대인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수요와 비슷한 수준으로 적정 공급이 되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공급이 크게 감소 예정입니다. 참고로 서울 인구는 구백육십육만 명입니다. 경기도 다음으로 전국 이 위이며 비율로는 십구 퍼센트입니다. 구별로는 송파구가 육십칠만 명으로 가장 많고 그 다음은 강서, 강남, 노원구 순입니다. 인구는 이천십일 년 천이십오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 구백육십육만 명으로 연평균 육만 오천 명 정도씩 감소되고 있습니다. 그럼 구별 입주 물량 알아볼게요. 강동구, 강남구, 서초구, 동작구 총 네 개 구가 과잉 공급지역, 서대문구, 금천구 총 두 개 구가 적정 공급지역, 관악구, 영등포구, 노원구, 중랑구 등 빨간색 총 열네 개 구가 공급 부족지역, 성북구, 강북구, 도봉구, 구로구, 성동구 총 다섯 개 구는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입주 물량 순으로 살펴보면 강동구가 삼천칠백십삼 세대로 가장 많고 다음은 강남구 삼천이백칠십육 세대, 서초구 삼천이백삼십사 세대 순입니다. 그럼 입주 물량을 상세히 알아볼게요. 월별로는 이월이 육천삼백이십사 세대로 입주 물량이 가장 많고 주황색은 오백 세대 이하, 빨간색은 오백에서 천 세대, 검정색은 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먼저 강남구입니다. 총 다섯 개 단지 삼천이백칠십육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오백오십일 세대가 과잉 공급 예정입니다. 강동구는 총 세 개 단지 삼천칠백십삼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삼백칠십팔 세대가 과잉 공급 예정입니다. 강서구는 세 개 단지 천팔백구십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삼십칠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관악구는 백 세대 이상 단지는 없으며 공급은 육십삼 세대, 수요 대비 이천사백팔십삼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노원구는 백 세대 이상 한 개 단지, 총 천삼백칠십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이백칠십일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동대문구는 두 개 단지 총 천백팔십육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오백사십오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동작구는 총 세 개 단지 이천사백이십삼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사백사십칠 세대가 과잉 공급 예정입니다. 마포구는 총 한 개 단지 천사백삼십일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사백사십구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서대문구는 총 두 개 단지 천사백이십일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백오십육 세대가 적지만 적정 공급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서초구는 총 네 개 단지 삼천이백삼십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팔십오 세대가 과잉 공급 예정입니다. 송파구는 네 개 단지 이천사백구십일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팔백팔십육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양천구는 백 세대 이상 단지는 한 개 단지이며 총 천오백사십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칠백사십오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영등포구는 한 개 단지 총 삼백팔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육백십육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용산구는 백 세대 이상 단지는 없으며 총 백삼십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이십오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은평구는 네 개 단지 총 천팔백구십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오백이십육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중구는 한 개 단지 백오십삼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사백팔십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중랑구는 두 개 단지 칠백오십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이백사십삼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광진구는 백 세대 이상 단지는 한 개 단지이며 총 오백오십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천백구십칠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금천구는 백 세대 이상 단지는 한 개 단지 총 구백오십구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수요 대비 이백십삼 세대가 적지만 적정 공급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종로구는 백 세대 이상 단지는 없으며 공급 오십이 세대, 수요 대비 칠백삼 세대가 공급 부족입니다. 구로구는 수요 이천사십이 세대이지만 올해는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성북구는 수요 이천이백십오 세대이지만 올해 공급 계획은 없습니다. 성동구는 수요 천사백팔십삼 세대이지만 올해 공급 계획은 없습니다. 강북구 수요 천오백오십육 세대이지만 올해 공급 계획 없습니다. 도봉구 수요 천육백사십일 세대이지만 올해 공급 계획은 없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대한민국 넘버원 지식공유 채널 Ranking Korea였습니다.